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한때 자주 쓰이던 말들 중에 일상생활 가능하세요? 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떤 걸 보더라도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 낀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었죠. 그런데 게임에서도 전혀 그런 게임이 아닌데 마구니가 가득한 플레이를 만들어내거나 전혀 그런 장르의 게임이 아닌데 제작사에서 노리고 만든 시스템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사가 변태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사일런트 스코프는 코나미에서 만든 아케이드용 슈팅 게임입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이름에서 짐작했듯이 조용하게 스코프 안에 있는 목표를 암살하는 저격 게임인데요. 당시에는 더 하우스 오브 더 데드, 타임 크라이시스, 건블레이드 뉴욕 등 다양한 쓰리디 건 슈팅 게임들이 존재했는데 이 게임이 다른 건 슈팅 게임들과 달랐던 점은 바로 저격수의 플레이를 게임화시켰다는 점이었습니다. 흥행을 끌진 못했지만 나름대로 스토리라인도 갖춘 게임이었죠. 보통 저격총을 사용할 때면 샷을 날릴 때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데요. 그런데 이 게임은 사실 게이머들이 초집중을 하게 되는 순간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체력을 회복하는 타이밍이었는데요. 옆에다 햄버거를 두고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스코프로 아무리 게임 안에서 보이는 음식에 줌을 땡겨봤자 체력이 찰 리도 없는데 대체 어떻게 체력을 회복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게임 안에 등장하는 섹시한 여성 캐릭터나 여성이 그려진 간판 등을 시청하는 것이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게임 내에서 여성 캐릭터나 간판을 보게 되면 비지엠이 바뀌면서 플레이어의 체력이 회복되었는데요. 처음이야 남자라면 뭔가 이해가 갈 것 같으면서도 이게 맞나 싶은 아리송한 상황에 당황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더 섹시한 여성을 찾아 여기저기 스코프를 돌려대는 바람에 시간이 모자라서 막상 주어진 임무인 저격에 실패하는 일들도 생겼다고 합니다. 실제로 게임을 하던 유저들은 어디까지나 체력을 채우기 위한 행동을 했을 뿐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지만 모든 스테이지의 여성을 관람한 이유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서양의 전래동화 중 하나인 빨간 망토는 그 강렬한 캐릭터성 때문인지 참 다양한 게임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뱀파이어 헌터 시리즈의 바레타나 블랙소울 시리즈의 빨간 망토 등이 빨간 망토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나 게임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빨간 망토 다크사이트라는 게임 역시 제목에서부터 드러나듯 빨간 망토 이야기를 여러가지로 뒤틀어 만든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게임의 진행과 선택지 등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며 그에 맞는 다양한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래동화를 충실하게 반영한 엔딩이나 사실은 빨간 망토가 암살자였다는 엔딩, 엄마가 할머니에게 보낸 심부름이 사실은 빨간 망토를 유기하려는 계획이었다는 엔딩 등 다양한 방법으로 동화를 활용하고 있죠. 이 중 유독 한 엔딩이 유저들에게 인기를 끌었는데 그건 바로 늑대남자 엔딩이었습니다. 이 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게임 도중 남자 사냥꾼을 만나야 하는데요. 그러면 사냥꾼은 할머니의 집 위치를 알려주며 이 숲은 늑대가 나오니 조심하라고 충고를 해줍니다. 하지만 플레이어가 할머니 집에 도착하면 이미 죽어있는 할머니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후 사냥꾼이 등장해 자신이 사냥하는 것은 바로 빨간 망토 같은 아이라며 접근하며 끝나게 됩니다. 이 충격적인 전개에 많은 플레이어들이 패닉에 빠졌지만 어째서인지 이런 엔딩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전해지자마자 너도 나도 이 게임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이 엔딩으로 가는 선택지를 고르는 사람들이 으아 아니야! 를 외쳤다곤 하지만 어차피 님 이 엔딩 보려고 이 게임 한 거 아님? 이라는 지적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무법자들이 판을 치던 북미의 서부 개척 시대를 다룬 게임인 레드데드 리뎀션 시리즈는 상남자들의 뜨거운 우정과 배신, 죄악과 벌을 다루는 스토리라인, 그리고 강렬한 개성을 가진 캐릭터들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게임의 단점이 있다면 청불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성인의 느긋함을 즐길 수 있는 요소를 찾아보기 어려웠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게임에는 이 부족한 요소를 상상력으로 메꾸라는 듯한 장면이 있었는데 바로 션 맥과이어와 캐런 존스의 스토리입니다. 션은 작중에서 사투리를 구사하는 인물로 여러가지 사고를 치지만 미워할 수 없는 촌뜨기 같은 캐릭터인데 나름 순진한 면이 있는 이 성격이 매력이었는지 나중에는 캐런과 썸을 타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관계가 점점 더 깊어져 사랑을 나누게 되는데 문제는 이 커플이 사랑을 나누는 장소가 방음 기능이라고는 전혀 없는 텐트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션은 캐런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캐런은 튕기다가 못 이기는 척 텐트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후 어디가 아픈 건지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일 분 내외의 시간에 모든 것을 쏟아낸 션과 캐런이 텐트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솔직히 일 분은 좀 많이 짧은 거 아닌가? 참고로 noclip과 같은 자유시점 모드를 사용하면 텐트 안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히 두 캐릭터가 옷을 벗거나 하지는 않고 옷을 입은 상태에서 목소리만 나오는 거라고 하네요. 일명 밀레니엄 시대라고 불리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참 여러가지 다양한 의미로 실험적인 게임들이 많이 쏟아진 시기였습니다. 이 중 가장 특이했던 게 바로 성인용 엠엠오알피지였는데요. 이 당시 등장한 성인용 엠엠오알피지를 표방한 게임들은 대부분 섹시한 캐릭터를 내세우고 피가 튀는 연출을 보여주지만 선을 넘지 않는 매너 있는 게임 환경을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겉으로는 이런 목표를 가졌지만 그 내용물은 미쳐버렸던 게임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리버스 온라인이라는 게임입니다. 리버스 온라인은 클베 때부터 여러 이슈를 터뜨리며 유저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대표적인 거 하나만 꼽자면 여러 명의 유저가 몰리면 렉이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자체 개발한 엔진으로 쾌적한 플레이를 제공하겠다는 포부까지 밝혔다는 것까진 좋은데 문제는 이 자체 개발 엔진의 이름이 변강쇠 엔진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엠엠오알피지 하러 들어갔다가 왠지 모르게 뽕밭에서 굴러야 할 것 같은 이름이죠. 개발사 입장에서는 어지간히 이 엔진에 자신이 있었는지 경기도 가평의 한 숙소를 빌려 삼백 명의 유저와 게임업계 관계자들을 초대해 발표회까지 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세 좋게 출발했던 리버스 온라인은 오픈 베타조차 하지 못한 채 클베를 마치고 개발이 취소되어 버렸는데요.
그도 그럴 게 엔진 이름부터 정신이 나가 있는데 내용이라고 절대 평범하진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카마수트라에서나 등장하는 다양한 행위들이 실제로 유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감정 표현으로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리얼하게 말이죠. 덕분에 클베에 참여한 유저들은 서로가 서로를 물고 빠는 데만 집중했고 그 결과 이게 대체 엠엠오알피지인지 뭔지 모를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는 당연하게도 여론의 융단 폭격을 맞아 갑작스럽게 게임 개발에 문제가 생겼다는 공지와 함께 개발이 중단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의 엠엠오알피지인 와우에는 참 다양한 Easter egg가 숨어 있습니다. 개중에는 확장팩의 역사와 함께 이어져 내려오는 것도 존재할 정도인데요. 그 중에서도 유저들의 마음에 불을 지른 아이템이 하나 있으니 바로 야한 연애 소설, 줄여서 야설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은 예전에 도적 캐릭터가 훔치는 아이템 중 랜덤하게 나오는 물건이었습니다. 소설의 내용은 인간 성기사인 마커스가 와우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수많은 여성들과 사랑을 나누는 기록을 담고 있는데요. 여기서 웃긴 건 확장팩이 거듭될수록 내용이 추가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불타는 성전에 처음 등장한 이후 확장팩이 등장할 때마다 계속해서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고 있는데 이 소설에 등장하는 마커스는 말 그대로 인간을 초월한 성욕의 화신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 여성은 당연히 마커스의 수비 범위에 포함되고 언데드 여도적의 마음을 훔치는가 하면 기계 로봇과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노움과 드레나이 등 성별이 여성이기만 하다면 그냥 냅다 해버리는 미친놈이죠. 어쩌면 음, 코브님이랑 동급일지도? 게다가 최근에는 엔피씨로 등장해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판다렌과 타우렌까지 섭렵하며 그 앞에 모든 여성은 평등하다는 행보를 보고 있자면 그저 경악, 아니 그 경이롭기까지 한데요. 참고로 와우에서는 흔히 찾아보기 힘든 주제와 소재였다 보니 예전에는 단지 이 아이템만을 얻기 위해 도적 부캐를 키우는 유저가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 수요가 있었던 것인지 유저들이 강하게 요청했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서는 제작 기술을 통해 훔치지 않아도 직접 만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인터넷에서 떠돌고 있는 이 명언은 사실 진짜 명언은 아니지만 여러 상황에 딱 들어맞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이 말이 딱 들어맞게 된 케이스가 닌텐도에서 만든 게임에서 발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닌텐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한 차근차근 게임 코딩이란 프로그램은 게임이라기보단 일종의 게임 제작 툴에 가까웠는데요. 전문적인 코딩 프로그램과는 당연히 비교 불가지만 최근 국가산업으로도 여러 지원이 들어가고 있는 프로그램 코딩에 친숙해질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괜찮은 물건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듯 일부 유저들에 의해서 프로그램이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유저는 자신이 가진 극한의 코딩 실력을 활용해 두 개의 게임을 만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비행 슈팅 게임으로 적을 맞추면 옷이 벗겨지는 게임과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누르면 탈의가 되는 게임이었는데요.
전체 이용가 게임의 대명사 닌텐도의 소프트웨어로 탈의 게임을 만들 생각을 한 것도 대단하지만 소프트웨어의 한계에 도전한 코딩 실력에 사람들이 감탄을 금치 못했던 게임이기도 했죠. 하지만 당연히 닌텐도가 이를 두고 볼 리 없었고 결국 삭제 엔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재밌는 건 이 같은 사실을 어떤 유저들은 이미 예상했다는 점인데요. 이는 전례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닌텐도는 이전에도 메이드 인 오레라는 미니게임을 만들 수 있는 소프트를 제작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유저들은 도트 찍기 능력을 활용해 가지각색의 약겜을 만들었던 일이 있었던 것이었죠. 이걸 보면 대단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황당하다고 해야 할지 헷갈릴 지경이네요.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 찬 게임들과 유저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전혀 그럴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게임에서도 어떻게든 찾아내고야 마는 유저들도 있는 반면 반대로 전혀 아닌 게임에서도 어떻게든 우겨넣는 개발사들을 보고 있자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가장 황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나레이션의 김설아였습니다.